얘기 들으면 <laughs> 그래도 나도 고생스럽게 살았지만 그래도 나는 내 고생한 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요.
그냥 뚝뚝 담아도
선배님들이 정말 고생 많이 하셨던 것 같아요.
이렇게 모이시면 이런 얘기 들으시면은 좀 마음이 와닿는 게 많이 느끼시나 봐요.
그렇죠. 많은 걸 배우고 가죠, 내가.
김필순이가 김필순이가 대동을
정말 많은 힘이 되고요.
여기에 한층 힘을 더해줄 오늘의 별미, 봄 도다리 납시오.
이런 해도 후회 안 해도 후회인데 하나님이 낫잖아.
이게 식탁에 봄이 왔네요.
예. 봄, 봄에는 봄도다리 최고잖아요. 우리도 열심히 일하는데 봄에 봄에 향기 먹고 힘내야죠.
음.
봄 향기 탓일까요? 아니면 기쁨도 슬픔도 함께 나누는 정 때문일까요? 아낙네들의 가슴에도 봄바람이 붑니다. 오늘은 구포시장의 장날입니다. 닷새에 한 번 삼 일과 팔 일에 열리는 오일장. 짐보퉁이를 든 촌부들이 일찌감치 장에 들어섭니다.
아침부터 오가 있구만.
어디서 오시길래 다들 택시 타고 오셨어요?
청도.
청도에서 열차 타고 와가 예.
촌부의 가방을 채우고 있던 건 바로 직접 캔 봄나물의 대명사 달래입니다.
자주 찾아오세요, 손님들이?
여기가 많이 옵니다. 그거는 매일 비고 여기는 오일장 촌 사람들 많이 가고. 그리고 우리 완제도 이거 한 이십 년 훨씬 더 삼십 년 다 돼가.
이분들은 승합차까지 동원해 총출동하셨네요.
어머니, 이거 다 뭐예요?
이건 오갈피, 이건 대추, 대추, 이건 파, 쪽파.
다 어디서 온 거예요, 이게?
청도, 청도.
청도에서요?
네. 밀랑, 밀랑, 밀랑. 밀랑. 밀랑.
허리가 굽은 할머니 한 분이 걷고 또 걷고 어디까지 가시려나요?
할머니, 할머니 자리 어디예요? 할머니는 자리가 어디예요?
다 오예.
좌우에?
돌고 돌아 드디어 도착.
아이고, 여기 내 자리다.
여기 할머니 자리예요?
어.
아우, 할머니 따라가기 힘드네. <laughs>
따로 정해둔 표시가 없어도 장터엔 나름의 질서가 있습니다.
왜 이렇게 일찍 오셨어요?
나는 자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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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자리요. 딴 사람이 앉는 때문에 일시 와야 돼.
여기도 다 자리가 있나 봐요.
어.
그럼 할머니 십 년 동안 이 자리 그대로 여기서 파셨어요?
이 자리 한다.
십 년 동안?
응.
시장 일대 주택가 골목 구석구석까지 할머니들의 좌판이 점령했습니다. 바구니 가득 봄 마치러 온 할머니 장사꾼들이야말로 장날의 주인공. 도시에선 좀채 보기 힘든 풍경이죠.
아, 싱겁네. 안 싱거? 싱거워, 싱거워.
뭐 이 장에는 골목골목 이렇게 사람들이 다 있네요.
응. 아, 장날은요, 촌의 할머니들이 봄나물을 뜯어가지고 막 팔러 와.
네.
최고로, 응? 최고로, 요, 요쪽은 최고로만 원.
어, 그러니까 지금 음, 여기는 다 주택 골목이잖아요.
촌의 할머니들이. 어, 주택 골목인데 어떻게 하다 한 사람이 앉게 됐어.
네.
그러다 쫙 앉게 되니까 사람들이 이제 일일이 다 오는 거야, 이제. 여기 있는 줄 알고, 이제.
우리 어머님 여기서 어떤 거 파세요?
난 안 팔아요, 우리 집이에요.
아, 이 집이세요?
난 우리 집이에요, 나는.
아, <laughs>
나는 장사 안 해.
아, 집 앞에 이렇게 시장이 펼쳐져 있는 거네요?
네.
어, 그럼 어머님은 시장 보기 쉬- 쉽겠어요, 이렇게.
시장 볼 것도 없어요. 요 아줌마가 뭐 팔다 나오면 한 주먹 주고, 요 아줌마가 팔다 나오면 한 주먹 주고, 저 아줌마가 한 주먹 팔다 나오면 그거 먹고 살면 되는 게요.
어, <laughs> 야.
돈 주고 살 게 뭐 있어. <laughs>
이젠 그만 쉬엄쉬엄 해도 되련만 무엇이 장날마다 할머니들의 걸음을 재촉하게 만드는 걸까요?
저거 살기도 힘대. 내가 못 해줬어. 힘드는데.